힘 빼고 던져보세요. 코킹하고 뒤에다가 던지듯이 가볍게 힘 빼고 등지고 가면서 손목 풀어서 격파하게끔 어깨 내리면서 격파하게끔 지렛대 풀면서 소문자 Y자로 팔하고 샤프트랑 만들어주고요. 공 왼쪽에 딱 두시고요. 꺾어가지고 허리 감고 어깨 뒤로 감았다가 무게 실으면서 등지고 가면서 어깨 내리면서 손목을 뒤에다 풀어준 겁니다. 클럽 헤드 무게 느끼면서 손목 풀어주면서 어깨 내리면서 등지고 가면서 어깨 내리면서 쳐보세요. 힘 빼고 던지듯이 코킹하고 뒤로 가면서 등지고 가면서 손목 풀어주세요. 가볍게 무게 실으면서 어깨 내리면서 팔꿈치 붙이는 겁니다. 쟁반 들어 올리고요. 어깨 내리면서 그립 당기면서 오른손으로 지렛대 풀듯이 손목 뒤에서 등지고 가면서 풀어주세요. 힘 빼고 던져보세요. 뒤에다가 무게 실으면서 등지고 가면서 코킹하고 뒤에다 풀어주세요. 등지고 가면서 어깨 내리면서 무게 실으면서 치는 겁니다. 격파하듯이 코킹하고 쟁반 들어 올리고 무게 실으면서 등지고 가면서 어깨 내리면 팔꿈치 붙이면서 손날로 지나가 보세요. 힘 빼고 쳐보세요. 간결하게 클럽 뒤로 가면서 등지고 가면서 손목을 풀어서 가볍게 어깨 내리면서 치는 겁니다. 코킹하고 쟁반 던지듯이 쟁반 들어 올리고요. 쟁반 던지듯이 어깨 내리면서 팔꿈치 붙이면서 격파하게끔 어깨 내리면서 척척시키면서 그리고 당겨주고 오른손 밀어주듯이 등지고 가면서 가슴 뒤에서 손목 풀어주세요. 힘 빼고 어깨 뒤에서 던지듯이 어깨 뒤에다가 손목을 풀어주세요. 뒤에다가 내리면서 어깨 내리면서 척척시키면서 허리 감고 무게 실으면서 어깨 내리면서 치는 겁니다. 등지고 가면서 손목을 풀어서 쳐보세요. 힘 빼고 던져보세요. 가볍게 뒤에서 등지고 가면서 치는 겁니다. 힘 빼고 어깨 내리면서 등지고 가면서 코킹하고 풀어주면서 지렛대 풀어주세요. 지렛대를 꺾어주고 손목을 풀면서 어깨 내리면서 팔꿈치 붙이면서 등지고 가면서 손목을 풀어서 격파하게끔 타겟을 던져보세요.
네, 가볍게 가슴 뒤에서 던지듯이 손목을 풀어주세요. 가볍게 풀어주면서 어깨 내리면서 무게 실으면서 어깨 내리면서 치는 겁니다. 타겟 방향으로 무게 실으면서 어깨 내리면서 격파하게끔 등지고 가면서 손목을 풀어서 등지고 가면서 코킹하고 손목을 풀면서 지렛대 풀면서 등지고 가면서 어깨 내리면서 팔꿈치 붙이면서 손날 격파하게끔 쳐보세요. 네, 등지고 가면서 힘 빼고 코킹하고 무게 실으면서 가볍게, 네, 가볍게 코킹하고 손목 풀면서 등지고 가면서 어깨 내리면서 팔꿈치 붙이면서 쳐보세요. 격파하게끔 치는 겁니다.